새병원 건립은 단순한 공간 확장이 아닙니다. 노후화된 시설과 좁은 공간에서 불편을 겪던 환자분들께 보다 나은 진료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었습니다.
별관은 새병원의 이야기를 가장 먼저 써내려간 공간입니다. 암 치료에 집중할 수 있는 첨단 기술, 환자를 배려한 환경, 그리고 진료의 흐름까지 고려한 설계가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.
별관 완공은 새병원 사업의 첫 번째 결실이자 위기를 기회로 바꾼 우리의 의지를 상징하는 공간입니다. 우리는 환자 중심의 진료 환경과 지역 의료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자 의정 갈등이나 상급 종합병원 구조 전환 등 의료계를 둘러싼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새병원 사업만큼은 반드시 해내야 되겠다는 각오로 전 교직원이 함께 힘을 모아 계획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.
문창모 기념관은 우리 병원의 뿌리이자 정체성이 담긴 공간이었습니다. 저는 그곳에서 17년 동안 근무하며 환자에 대한 따뜻한 마음과 사명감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이젠 보다 나은 환경에서 그곳에서 배운 철학을 실천하며 소중한 정신을 오랫동안 이어가고 싶습니다.
원주연세의료원은 환자 중심의 진료, 지속가능한 의료, 지역사회와의 동반 성장을 핵심 가치로 품고 있습니다. 새병원 사업은 이 가치를 현실로 만들어가는 긴 여정이며 별관은 그 첫 장을 연 공간입니다. 이제 우리는 본관과 제2병원까지 그 여정을 이어가 지역과 미래 의료를 선도하는 병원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.